내 고향, 본고향 사고파는 사고정신 잘 보세요. 장기 이식수는 별거 아니에요. 뇌가 아파서 치료받는 환자를 자기 본인이 방에서 물건을 가지고 가고도 미친년을 강제로 밀어넣는 게 내 본고향 성산면 가족입니다. 그렇게 해서 미면에서 실제로 그것을 보여주면서 운 나쁘게 저나 그 환자나 사회에서 복지부에서 도움을 더 줘야 될 그런 입장에서 현금을 나눠 갖기로 마음먹은 그 가족이 실제로 사형 선고를 때리면서 시에서 더 불러가서 정신병원, 미래병원을 더 강요했던 날 사실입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은 더할 나위 없이 나한테 죄받습니다. 그게 살아서 내 눈으로 보고 쓰는 것을 가까이에서 보면서 느낀 대로 병원에 가서 입원한 환자 등지고서 제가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약 갖다 먹은 날짜가 있습니다. 그게 선봉입니다. 알고 기마이 하십시오.